지금 이제 이 마태복음 22장 부분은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이나 지금 사두개인들과 이 대화를 하시는, 논쟁을 하시는 그러한 이제 부분들인데, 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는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에게 묻고 서로 논쟁을 하는 부분입니다. 사두개인들은 또 이제 제사장의 무리들인데요. 그들은 모세 오경만을 성경으로 믿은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모세 오경에는 부활이 없다는 근거로 인해 가지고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반면에 바리새인들은 부활을 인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은 평소에도 부활을 주제로 해가지고 서로 수시로 논쟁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서로의 주장만을 하고 상대방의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끝이 없는 논쟁이죠. 논쟁을 하다 보면은 서로가 그들 나름대로 상대방들에게 자신의 논리를 펴는데 자신 있는 논리들이 성경을 근거로 논쟁을 할 때 서로가 이제 몇 가지가 있었겠죠. 근데 그 중에 사두개인들이 자신들이 자신 있는 논리, 그것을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질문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답변을 하시면서 그들의 입을 닫게 하시는 그러한 오늘의 장면입니다. 그들 사두개인들이 했던 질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모세의 율법에 따르면 형이 자식이 없이 죽었을 때 그 동생이 형수에게 장가들어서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워야 합니다. 그 당시 사회에는 남편이 자식이 없이 그냥 죽게 되면은 여자는 과부가 되죠. 근데 그 당시에 여자들은 사회활동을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누군가가 도와주지 않으면은 정말 그 삶이 비참하게 가난하게 됩니다. 그야말로 식생활도 제대로 못하는 상태가 되죠. 그래서 그 동생이 형수에게 관계를 가져가지고 자식을 낳음으로써 그 자식이 나중에 커서 그 형수를 봉양할 수 있게, 아니면 서로 부부로 평생 살 수도 있고요. 그렇지만 이미 자기의 아내가 있었더라도 형에게 자식을 만들어주는 그러한 제도가 있었던 것입니다. 구제책이었던 거죠.
그런데 만약에 일곱 형제가 같이 살다가 맏형이 죽어서 동생에게 아내를 물려주었고 또 둘째, 셋째, 쭉 여섯째까지 모두가 그렇게 동일하게 자식이 없이 죽어가지고 일곱째가 형수를 물려받아 살다가 나중에 모두가 그 여자까지 죽었습니다. 그러면은 일곱 형제가 모두 한 여자를 아내로 취하였는데 같이 부활을 했을 때 그 여자가 누구의 아내가 되어야 하는가? 라고 질문을 합니다. 이러한 어떤 복잡한 관계 때문에 부활이라는 게 무의미하다고 없는 것이라고 사두개인들이 주장을 했던 것이죠. 하지만 이것은 영적인 무지함으로 인하여, 즉 세상의 육체적인 관점으로 영적 세계를 바라보면서 하는 어리석은 질문이라고 예수님은 대답을 하십니다. 그들은 부활 이후의 삶이 이 땅에서의 삶과 같을 거라고 가정을 하고 이러한 생각을 하고 질문을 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부활이 어떤 것이고 천국이 어떤 것인지를 정확히 알고 계시는 예수님께서 부활 때의 부활체는 천사들처럼 죽지도 않고 그리고 사람처럼 번식을 위하여 결혼하지도 않는다고 대답을 하십니다. 번식이라는 것은 남자와 여자가 서로 부부의 관계로 살면서 자식을 가지고 번식을 하는 것은 사람들에게 허락된 권리이자 의무입니다. 영적 존재에게는 번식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부의 관계가 필요하지 않죠. 천국에서의 <clears throat> 가족관계는 한 부활체와 어떤 한 부활체와 하나님과의 관계만이 중요합니다. 사람은 즉 부활 후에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에서 사는 것이지 그 외의 인과관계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또한 예수님께서 이렇게 표현을 하십니다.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다. 산 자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예를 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또 야곱의 하나님이십니다. 자, 이 의미는 무엇이냐면요. 아브라함은 살아있습니까? 죽어있습니까? 천국에 살아있죠. 아브라함은 천국에 살아있는, 즉 부활의 사람입니다. 이삭과 야곱도 천국에 현재 살아있는 부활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서로 부자관계 또는 할아버지와 손자의 관계죠. 즉 가족이지만 만약에 한 가족의 하나님, 그러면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고 불리면은 모든 관계가 형성이 되는 거죠. 근데 천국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또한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으로 따로 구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구약 성경에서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에서 가족 각자가 하나님과의 관계로만 불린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는 그 가족 관계, 그것이 구약 성경에도 이렇게 각자의 하나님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예수님도 각자의 하나님으로서의 명칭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현재 하늘나라에서 각자의 부활체로 살아있습니다. 만약에 하늘나라에 있지 않은 누군가의 이름에 누구의 하나님이라고 표현하지는 않겠죠. 왜냐하면 누군가의 하나님으로 불린다는 것은 그 누군가, 그 사람이 바로 이 땅에 살았던 그 사람이 지금 천국 백성으로 살고 있기에 그 누구의 하나님으로 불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 되심은 당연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이곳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심으셨고 또 사도와 제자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 확장되어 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시고 또 전파하시면서 세상에 잘못된 것들을 하나님의 섭리에 맞도록 바르게 고쳐가십니다. 바로 우리를 통해서 고쳐가시는 것이죠. 사람들에게는 또 제자들에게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를 구분하여 가르쳐 주시면서 또 비교하시고 설명하시고 올바른 하나님의 나라를 알려주시려고 여러 가지로 노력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삶에 있어가지고는 현실의 세상적인 삶보다는 영적인 하나님 나라의 삶에 집중하고 충실해야 함에 대하여 여러 가지 관점에서 반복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우리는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더욱 잘 알아가고 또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을 잘 살아야 하는 것이 그리스도 제자의 삶입니다. 그것은 그 당시의 제자들이나 지금 우리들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자꾸 말씀을, 성경의 말씀을, 예수님의 가르침을 세상의 관점에서 이 사두개인들이나 바리새인들처럼 세상의 관점에서 말씀을 해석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말씀 자체를 진리로, 하나님의 진리로 받아들이고 그대로 순종하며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상의 논리를 가지고 세상의 논리의 잣대로 말씀을 바라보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물론 처음에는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그러한 과정을 거쳐가죠. 이 세상에서의 논리에 맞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고 이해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도 하고 또 신학의 일부분을 공부를 하고 또 목회자나 믿음의 선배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알아가는 과정이 있지만 그러한 의문점이 그만큼 풀리고 나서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말씀의 실천입니다. 그 말씀이 내 말씀이 되고 내 삶이 되도록 실천해 나가고 노력해 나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지 될 일입니다. 오늘 말씀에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 올바른 그리스도 제자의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사두개인처럼 세상의 헛된 논리에 빠지지 않고 아버지께서 주신 말씀의 진리만을 순종하며 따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